여러분, 저 오늘 오징어 버거 시켜봤어요. 기다리고 있는데 오징어 버거 어떠려나? 아, 나 오징어 버거 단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. 그리고 슬픈 사실, 나 오늘 방송할 때 힘 안 날 것 같아. 왠지 알아요? 카프리썬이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. 하루에 카프리썬 최, 최소 다섯 개는 해야 되는 사람인데 방송할 때. 오늘 공지. 오늘 원래 야생일기 한 날인데 야생일기를 시참으로 이제 할라 했거든요. 근데 준비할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서버 열어줄 사람이 없었어. 일요일이랑 월요일날 하려고 했던 젤다를 땡겨서 오늘 젤다를 하는 거 어때요? 아, 좋아해줘서 고마워 진짜. 눈물. <laughs> 오징어 버거는 무슨 왜 옛날에 그 무슨 쇼핑백 같은 데 오냐? 한번 이거 먹어보자. 오징어 버거. 뭐야? 없어 보여 뭔가. <laughs> 이게 햄버거야? 오징어 버거라 그런지 못생긴 버거인가? 나 좀 약간 실망했어. 포장지 이거 열었을 때. 그리고 안에 보면은 뭐야 이게? 아, 진짜 나 깜짝 놀랐어. 네모네. 일단 오징어 패티는 네모났고요. 이렇게 오징어 들어있어요. 근데 어떤 맛이냐고? 그냥 오징어 맛. 근데 햄버거랑 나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아니, 오늘 모스가 아침에 계속 뭔가 씹었다가 뱉는 거예요. 사료가 맛없다고 시비하더라. 제가 인스타그램 올렸거든요. 아이디로 로그인해야 되나? 잠깐만. 서넹 이로 이걸로 로그인하지 않아요? 이건가? 어어. 어, 맞다. 안 돼! 내 핸드폰 뒷자리가 공개됐어! 킹불사. 어, 배우님 스토리 올렸다. 불꽃축제 가셨구나! 배우님 가셨군요. 배우님 재밌으셨나요? 아, 나도 갈걸! <laughs> 뭐라고요? 조이 닮았다고요?
이 뭔 개소리야!
표정 진짜. 야, 저 이모티콘 짱 웃겨.